사실 나도 네가 너무
먼저 보이겠지 힙합은 그런 거 빼면 시체 설렘을 주의해.
오, 목소리 뭔데?
오빠들 가장 친한 친구도 너에게 손을 못 대. 노래를 진짜 못해요. 특히 그렇게 높은 노래를 진짜 못해.
팬가입수 킥비 31번? 오, 팬가입해야겠다.
그냥 약간 낮고 조용한 노래 아니면은 랩 둘 중에.
아! 아, 잠깐 10개만 충전. 아, 10개만 충전.
그래, 나는 랩 전문이야, 랩 전문. 어버버버라고? 무랄두님 안녕하세요. 어버버버버라고? 아닌데. 꿀돼지 이사다님께서 1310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뚜리를 밀어넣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형님들, 팬가입했어요.
오! 뭐야, 갑자기 팬가입 뭐야? 오메! 김승현님께서 한 개로 팬가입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다님, 승현님, 우리 자주 봐요. 자주 봐요.
CO2 이산화탄소.
왜 찐이냐고? 뭐가? BJ님이시냐고? 아, BJ님이시구나.
나가, 이 새끼야.
아, 미안해요. 끼 부려서 죄송해요. <laughs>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BJ님인지 모르시고 제가 끼를 또 부렸네요.
안녕하세요, 초플링님.
우리 자주 봐요. 이런 거 할 때가 아니었구나.
너무나 예쁘셔서 지나가다가 와봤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촉촉한님께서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매니저 드릴게요.
M. 또닝님 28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또 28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봉이 내려가.
아!
봉이 내려가.
아, 매니저는 부담스러운데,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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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 고맙습니다.
앙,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토니 형님.
또닝님 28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와우!
중잔씨님 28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초플링님.
뭐야? 뭐야? 랄두.
근데 저 뒤에
이름 한번 불러달래. 랄두 안녕? 응. 와!
커튼 쪽에 뭐 묻어있는 거 뭐예요?
에코봉님께서 또 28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나이스.
M. 또닝님 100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야, 우리 토니 형님
나이스 퀵뷰 괜찮아? 몇 개 남았어?
뭐냐 저도 퀵뷰 주세요.
128개! 와, 이걸 아직도 지키는 분이 있다니.
나이스 퀵뷰 몇 개 남았니?
무거스님 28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역시 토니 형님이십니다.
또 무거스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라이브 사신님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무라님 안녕하세요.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시작과 끝은 참님 감사합니다.
사진 형님 28개월 생각하셨네.
알리부사신님 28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아, 나이스가 끝나면 끝났다고 말할 거라고? 아까 누가 100개,
물알만큼 물알님 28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와, 왜 이렇게 많이 쏴?
또닝님 또 100점 너무 감사합니다.
개지렸다. 와.
고맙습니다.
시작과 끝은 참님 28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형들이 좋아하시나 보네. 예쁘셔서.
저 죄송한데 채팅 좀 쳐주세요.
오예 퀵.
아, 우리 촛불님, 기현 형님 100개!
민유님 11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동급팽가입 감사합니다, 기현 형님.
저기요?
기현 형님.
김승현님? 저기요? 나 누구랑 얘기하니?
혹시, 아, 우리 사진 형님 또 100개! 기현 형님.
우리 대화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야, 내 착각이야? 그냥 혹시 지나가는 길은 아니시죠?
촛불링님.
아,
저기 뒤에 커튼에 뭐 묻은 것 같아요.
응? 응? 무슨 일인데? 지금
아, 우리 테드 형님이 100개!
지나가는 길에 오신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쵸?
5M 식세님 28개 선물
와우! 식스님 또
감사합니다.
감자 감자 하트.
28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촛불링님,
감사합니다.
형님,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추천 댄스 있나요?
김승현님!
<laughs>
저기요?
별명 X님 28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아, 초플링님 단독
구운조개님 28개 선물 감자 감자 하트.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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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이거 전자녀 어떻게 꺼? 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입니다. 추천 댄스 있나요? 네, 있죠. 제가 또 연습한 게 있어가지고요.
아! 우리 애꾸봉 형님이 또 100개 감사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끄니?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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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개!
왜 안 꺼지니? 어? 안 꺼져?
와, 있다고? 추댄
꺼놔야겠다, 이거. 네, 추천 댄스 있습니다. AOA 것도 있고, 기타 등등, 이것저것.
몇 개 있다요?
감사합니다. 무라유제님께서 또 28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형들 오랜만에 한번 움직여볼까?
제노님 또 감사합니다. 추천 댄스 몇 개 있냐고요?
예쁘시잖아.
지금 원래 300개 추려고 했었는데 제가 조금 힘을 받아도 될까요?
초플링님. 알겠습니다. 야, 우리 제노 형님이 100개!
조금 힘을 받아도 괜찮을까요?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호흡 맞출 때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우리가 타자도 치는 걸 좋아하지만 마우스도 그리고 뒤로 가기 버튼, 핸드폰 뒤로 가기 버튼도 한번 함께 눌러볼 때가 왔어요, 드디어.
조금 제가 힘을 받아가지고 추천을 조금 더 받아봐도 될까요? 제가 요즘에 추천을 잘 못 받았거든요.
형님들, 가볼까요?
춤출 준비하고 있을까요, 저는?
Let's go! 초플링으로 돌려가라! 초플링으로 돌격하라!
본진이 터졌다고요?
아, 야, 튕겼어.
아, 다 해달라고? 다 해줄게.
아니, 기가업인데 왜 이래?
<laughs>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다 해줄게, 그러면.
아.
<laughs> 역시 처음은 경운기가 좋겠지?
오케이, 경운기 좋죠.
응? 역시 처음은 경운기가 좋겠지?
아, 경운기 졸라 좋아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졸라 좋아해요.
맛보기로 살짝 흔드는 거지 뭐.
와!
10년만 기다려 베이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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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10년만 기다려줘 베이비. 억소리 나게 만들어줄게. 뭐 원하는 게 있다면 내게 말해. 뭐든지 다 너에게 갖다 줄게. 말만 잘하는 남자들과는 많이 달라. 걱정 마라. 약속하면 지킨다. 그러니 원하는 거 생각했나. 10년이 길어 지루해. 그럼 우리 빨리 당장 결혼해. 너의 이름으로 된 빌딩에 카페 다 줄 테니 당장 결혼해.
오, 아, 이분 인재시네.
스포츠카 또 뭐 줄까.
이분 매니저 되시겠네.
네가 원하는 거 내게 말해. 모두 다. 오케이 다 접수됐다. 네가 말한 모든 걸 줄겠다. 10년만 기다려 베이비.
오, 오, 오. 어.
그분 다시 오셨어요?
예.
승현님! 다시 오셨나요?
예.
아닌가? 안 오셨나?
예. 예, 왔어요.
그럼 이렇게 하자. 승현님 다시 오시면은 Excuse me 갈게요. 오셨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 있다. 매니저! 됐다! 감사합니다. 100점 고맙습니다. <laughs> 김옥지.
김옥지!
빙빙? 승현님, 빙빙이 좋으세요? Excuse me가 좋으세요?
초플링님이 좋아요.
초플링이 원래 남순 팬 아닌가요? 네, 맞아요. <laughs> Excuse me가 좋아요. 다 해준다며? 아, 퀵뷰 끝이라고? 퀵뷰 끝났어요, 여러분.
사랑해요. 그리고 방제 바꿔야지. 방제 바꾸고 다 해준다. 다 할게, 다 할게. 하면 되지.
NS 사단? NS 사단이죠?
하면 될 거 아니야.
뭐 어때? 우리는 보고 빠지면 되지 뭐.
뭐 보여달라면 어떻게 뭐 해줘야지.
아!
추천도 지금 많이 받아서 엄청 신나는데. <laughs> 자, let's go.
아이고, 우리 남순 니말마디 형님 11개 감사합니다. 저는 남순님을 존경합니다. 아, 오. 오! 오, excuse me! 아, excuse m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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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안무 오진다. 아, 형들 갑자기 도맨 출신하고 왜 나와요, 형님들. 볼 땐 보고, 예배 드릴 땐 예배 드리고, 하면 되지. 이응, 이응. 정우야, 다음에 보자. 다음에 보자, 정우야.
어떻게 빙빙 바로 가요?
멈출 수가 없다, 오늘은.
빙빙 바로 가?
야! 우리 힐링 형님이 500개 스크! 감사합니다, 힐링 형님. 야! 지금, 안 돼. 지금 내가 춤추는 건 안 돼. 왜냐면 여기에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은. 인정? 아, 형님. 오. 와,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는데 이거 나라도 싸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얘기하시면은 지루해 하실까봐 1절씩만 했어요.
나도 싸드려야겠다.
감사합니다.
팬가입 해야겠다, 나도.
고맙습니다. 어이구 힘들다.
100개만 싸야겠다, 그 대신.
저도 이제 20살 중반이 넘어가지고 힘들어요.
그 대신 100개만 싸야겠다.
어머, 이거 힘들어. 재능충이라고 고맙습니다. 짝짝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됐습니다.
<laughs> 승현님 아직 계시죠? 중간에 뭐 지루해서 나가거나 그런 거 아니죠?
예? 어떻게 지루해요, 이걸 보고.
그냥 뭔 표정이야, 들고 고맙습니다.
와, 우리 기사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기사님 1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질투타고 합니다. 건승하세요. 제가 꼭 건승할게요.
역시 초플링님이십니다.
와!
앙기먹지.
또 승현님께서 감사합니다. 100점! 100점 고맙습니다. <laughs> 역시 초플링님이십니다. 앙, 김홍띠! 100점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형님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와도 돼요?
아, 힘들어. 더워. 아니, 지금 이거 100점 리액션 하시면 지루하시겠지?
형님들, 아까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형님들.
감사합니다. 오메요! 오메요!
솔직히 댄스 3번 추천 추댄으로 댄스 3곡 쳐주는 BJ가 어디 있습니까?
오메요! 오메요! 오메요!
성격이 너무 좋으시네.
저도 꼭 방송 끝나고 이따가 가가지고 꼭 팬가입할게요. 약속!
아!
약속! 꼭 팬가입하겠습니다.
초플링님 추천 한 번씩만 찍어주세요, 형님들.
지금 여기 막 시청자, 김승현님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많으니까.
오, 추천 833 계시네. 이거 힘내면 1000개까지도 찍어드릴 수 있겠는데, 형들?
약속! 지금 증인이 지금 엄청 많아요.
형님들이 도와주시면 1000개도 찍을 수 있어요, 형님들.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가시죠!
감사합니다.
미취학 아동과
다 이편이로
노인을 제외하고 전군 돌격하라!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달달님님 감사합니다.
남수님이랑도 합방하셨었어요?
크음님 너무 고맙습니다. 나인베리님 감사합니다. 봉준네 오랜팬님 감사합니다.
와, 근데 매력이 쩌시네, 이분은.
흥민고두님 감사합니다. 김루띠님 감사합니다. <laughs> 나 너무 빠르지? 나 너무 빠르지? 영어대기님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아,
새엄마라고? 내가 너희 엄마가? 슈퍼님 고맙습니다.
새엄마 채팅 뭐야.
새엄마라고?
아, 새엄마 뭐야, 이거.
새엄마 아니면 난 최후의 랩 한번 보여주자고요?
하지마, 형들.
랩이요? 근데 랩하면은 사람들이 지루해할 것 같아.
아,
<gasps> 943개! 946개! 고맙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비타민 D 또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하나 못 읽어드려서 진짜 죄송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잘 봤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어떻게 나 진짜 1000개 받는 거야? 952개!
추천 1000개 채워줄 수 없나, 형들?
브라보.
1000개만 채워드리고 싶은데 안 되려나, 형님들?
김승현님 진짜 브라보다 브라보.
형님들 1000개 안 돼요?
오늘 좀 잘 봐줘. <laughs> 제가 부탁드려야죠.
50분만 더 찍어주시면 돼요, 1000개 진짜로.
저 좀 잘 봐주세요.
랩은 아니라고? 알아. 지금 내가 이 상황에서 노래를 하는 건 너무 실례야.
쪼플링님 인스타 가보라고 후회 안 한다고? 인스타가 어디 있는데?
지루한 거 생각 말고 할 거 다 하자고? 고맙습니다.
인스타가 없는데?
감사합니다. 여기서 막 그냥 랩으로 해보자고? 여기서 갑자기 막 프리스타일 이하고 이러면 이상하잖아.
채팅에 주소 나온다고?
부끄럽잖아. <laughs> 일단 뭐든 하라고. 뭐래? <laughs> 내가 나한테 왜 그래? 뭐라도 해보자고. 뭘 해야 되지?
www.instagram.com 해가지고 치면 돼요, 형님들. 잘 몰라서 진짜.
Yeah, it's your man, boy on the beat.
와, 쪼플링 나이스 형님이.
Yeah, I take one.
I take one, I take two. 이제 대한민국의 메인 나보다 바쁜 내 매니저 보내 백통의 부재중 브랜드 평가서에
대한민국의 메인 뉴스 나보다 바쁜 내 매니저 뻔한 백통의 부재중 옆에서
아,
웃음이.
말 안 해도 돼 인증 너의 두 눈이 확인했잖아. 내가 나온 순간
이거 맞죠?
너무 갑자기잖아.
낙인 끝
<laughs> 이상하잖아.
SSJ.
일대 꿈꿨던
이름이 SSJ시네요.
와, 3개만 더 추천하시면 1000개예요.
지금은
어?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아!
끝마치고 왔어. 대기업 회장님과의 식사 상상했던 것이 딱 맞아떨어지는 내 눈앞 세상 내
나 여기서 울어야 되는 각이야, 혹시?
이름으로
나 진짜 못하는데, 그런 거.
만드는 돈
눈물이 안 나와. 와, 1000개다. 울어야 되지. 근데, 고맙습니다.
어딜 가든 내 직장 어딜든 인터넷 기사 제목은 비와
와, 웃기시네.
나 너무 부끄러워.
열풍
와, 진짜 감사드립니다.
끝이
이거 랩하면은 싫어하실 거죠?
아, 장난으로 한 거예요, 여러분들.
뭐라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뭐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네 새끼들 내가 잘 됐대.
장난으로 한 거예요. 와, 고양이 키우시네. 나도 고양이 키우는데.
혹시 이런 거 좋아하시나? <laughs> 아, 이것도 아닌가? <laughs> 이것도 아니야?
그 인기는 어디서 왔지? 봐도 얼굴인 듯해.
쪼플링님, 냥이
이게
이거 아니지?
키우시네요.
미안해.
저도 냥이 키우는데.
말이 되는 것 같니? 내 성공
녹방! 아, 내가 이게 혹시 이런 거 원하시나?
예.
아, 혹시 이런 거 원하시나?
아!
이거 아니지? 미안해요. 이거 아니구나.
아!
뭐야? 뭘 원하는 거야?
그거 맞아! 아!
쪼플링님 냥이 키우시네요. 저도 냥이 키우는데.
나기도가
저 고양이 완전 덕후예요, 덕후.
이뤄지는 느낌 어때? 우람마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 선구자적
아, 그거라고? <laughs> 아, 이거라고? 아, 이거야? 아, 그래? 내가 민심을 잘 못 읽었구나. 미안해.
오!
내가 분명히
오! 와, 근데 이분 밖에서랑 캠이랑 똑같으시네, 그냥 얼굴이.
나 언젠지 몰라, 일어나는 거. 이거라고?
와!
여기까지. 저 고양이 엄청 덕후예요. 아, 왜 자꾸 쉬다 오래, 나한테. 안 쉬다 올 거야. 안 쉬다 올 거야. 아, 고양이 트레이너라고? 일로 와봐. 잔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자요, 쟤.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또 식빵에 고맙습니다.
저희 집 고양이도 정말 예쁜데, 어허.
이런 식빵, 이런 식빵, 식빵. 고양이 합방 가자. 저희 고양이는 합방에도 별 그게 없을 텐데. 수컷이었었는데 수컷 과거형이에요.
수컷 이었었는데?
제가 돈가스 사줬어요.
아! 저희 레옹이도 수컷 이었었어요.
제가 돈가스 사주고. 오메님도 중성화 시키셨구나. <laughs> 내가 엄마가 맛있는 거 사줄게, 돈가스 사줄게 하고 데리고 가가지고.
난 참치 사줄게.
나 근데 오메님 방송 지금 보고 싶은데 봐도 되나?
아, 안 돼요! 안 돼요!
되죠?
안 돼!
아, 예, 들어왔다.
안 돼!
저도 보고 있어요, 같이. 저도 오메님 보고 있어요.
안 돼!
아, 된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사람들 되게 재밌다. 아, 캠 꺼, 숨어! 막 이래. 아, 귀여워. 뭐야, 귀여워. 안녕하세요, 오메님, 안녕하세요. 응? 숨었어. 숨었어. 왜 숨었어? 여기 어디 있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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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네, 안녕하세요.
뿅! 뿅!
오메킴입니다.
나오셨다. 안녕하세요.
오메킴입니다.
<laughs> 아, 뭐야. 나오셨다. 또 없어졌어. 뭐, 없어졌어.
안녕하세요.
자꾸 없어져. 어디가?
오메킴입니다.
아, 뭐야. 나오셨. 또 없어졌어. 없어졌어. 자꾸 없어져. 어디가?
오메킴입니다.
선생님 말을 좀 듣고 싶은데 지금 오디오가 겹쳐가지고.
아, 진짜요? 오늘 또 이렇게 하다 어쩌다 보니까 뵀는데 좀 더 자주 뵙고 싶네요. 아!
조용히 할까?
아니, 말씀하셔도 되는데 제가 껐어요. 제가 음소거 했습니다. 초플링님, 제가 음소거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clears throat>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도 고양이 키우고 초플링님도 고양이 키우는 것. 애묘인들이, 우리나라에 애묘인들이 많지 않거든요. 이런 게 데스티니일까요? 아!
그렇죠. 잘한다. 잘한다. 브라보. 박수.
뭐가 브라보라고 하신 거지? 뭐가 브라보라고 하신 거지? <laughs> 내가 안 들렸다가 들으니까 뭐 때문에 하시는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아무튼, 자주, 자주 뵙고, 같은 직장 아닙니까? 아프리카 안에서? 같은 직장에서 같이 호흡하면서 또 맞춰갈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네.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뱃살? 네, 뱃살. 야, 있지, 있지, 있지. 사내연애 여기 돼요? 제가 듣기로는 무엔터라고 들으셨는데. 뱃살?
예?
사내연애 되나요? 사내연애 여기 되나요?
아우, 기사님 100개 감사합니다. 사내연애요? 돼, 돼, 다, 돼!
아, 마이크가 겹쳐가지고.
아!
돼요. 된대. 된대. 다 된대.
돼, 돼, 다, 돼! 아!
아, 웃겨. 저 오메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29살입니다. 초플링님, 26살이시죠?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나이가 또 되게 절묘하게 딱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초플링님, 26살이시죠?
오, 29. 또래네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네네네.
나이가 또 되게 절묘하게 딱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초플링님, 또 되게 절묘하게.
오, 29. 계속 되돌이표처럼 계속 돌아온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응. 지금 이 화면 나만 봐가지고 약간 답답하죠, 여러분?
아무튼 초플링님, 다음에도 함께 호흡하시죠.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초플링님 같이 방송도 하고
네.
다음에도 함께 호흡하시죠.
그러면 좋으니까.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초플링님.
호흡이요? 호흡? 네. 그 들숨 날숨 그 호흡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아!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laughs> 들숨 날숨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같이 방송하자는 거예요. <laughs> 진짜 오해입니다. 초플링님 오해예요. 그거 아닙니다. 진짜 오해입니다. 초플링님 오해예요. 근데 진짜 예쁘시다. 진짜 예쁘시고 매력이 넘치시네. 이미 뭐 파악 완료됐으니까요. 매력은 이미 다 파악됐으니까요. 초플링님, 다음에 파악 완료됐으니까요.
이미 뭐.
매력은 이미 다 합방 가시죠.
<laughs> 응, 제 거 소리 좀 꺼주세요.
합방 가시죠. 어? 못 들으셨다고?
응?
어? 못 들으셨다고?
응. 저기 채팅을 칠게요.
초플링님, 다음에 기회 되면 합방 가시죠.
아, 나 여기로 하면 여기서 지금 팬가입하면 되는구나.
아, 합방 가시죠.
아, 나 여기로 하면 여기서 지금 팬가입하면 되는구나.
네네네네네.
어?
괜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막 이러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은 이만 물러나 볼게요.
막 이러는데.
초플링님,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초플링님, 방송 잘하세요.
일단 오늘은 이만 물러나
사랑해요. 볼게요. 초플링님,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다시 봐요.
초플링님, 방송 잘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사랑해요. 물러나 볼게요. 초플링님.
아저씨!
아저씨? 마지막에 속마음. 아저씨? 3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